시청자 여러분들께 대하여 경례!
다 구면이시구나, 저 빼고. 육군 제12 보병사단 예비역 병장 윤두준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강철!
아, 우리가 한지 이제 3년이 넘었는데 이제 소문을 제가 들었습니다.
네.
어떤 소문?
그동안의 강철부대
새로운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혹한기, 혹서기 중에서 솔직히 좀 더 힘든 거, 둘 다 힘들게 더 힘들긴 하잖아.
땀이 나니까 열 배출이 안 돼.
땀이 나면은
그래서 이제 국방부나 육군에서도
강철부대 시즌3에 함께 할 것인지.
이번에 모인 장소가 야외네.
그러네. 원래 대기실에서 항상 모였잖아.
그니까.
어,
홍콩 첩보 영화 이런 데 보면 맞아, 무간도 막 이런 영웅본색.
무간도나 막 이런 데 나오실 것 같고.
<laughs> 사회생활 말레.
우와, 챔피언이래요, 챔피언.
야, 저게 뭐야? 어머,
우와, 목을 또 제자인가? 왕자를 탈환하러. 지금 어딜 들어가 왔는데?
아니, 배 위에서 그럼 시즌3 첫 만남을 한 거예요?
강민호 멋있다.
진짜 멋있다.
에?
어떻게 한마디도 안 하시지, 서로?
심지어 맞아, 한마디도 안 했어요, 아직.
우와, 대박이다.
뭐야? 아니,
약하고 겁이 많대. 오, 지지 않습니다. 말을 세게 하시네.
야, 이거.
와, 한 부대 더.
언제 가셨어요?
김성주 형 왜 죄수복을 입혀놨어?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
강철! 바로! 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첫 인사를
진짜 그런 말 있거든요. 약간 걸을 타선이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한 부대 한 부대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참호격투 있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하죠.
아니, 근데 솔직히 참호격투에 대해서 우리 박문호 대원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자기.
예. 누가 와도 상관없대. 예. 이 팀이 지금 이제 궁금한 팀입니다.
계급이 어떻게 되실까요?
HID보다 좀 더 소수 정예라고 들었거든요.
아, 예. 아, HID는
그러면 이것도 보안인지 한번.
네.
아, UDU 핵심을 찔렀죠.
이거 완전 자존심 대결인데?
예, 어려워 보이는 있어요.
앳돼 보이셔.
피부도 좀 하얗고. 예.
와.
자, 이제 올 것이 왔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에요, 이렇게?
좀 지도하신 적도 있으시대요.
아니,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좀 그걸 좀 물어보고 싶어요.
뭐요, 뭐. 자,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인 늘 하던 대로. 아, 보통은 저희가 탐색전으로 턱걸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탐색전 역시 더 강력하게 바뀌었습니다. 저희가 동해에서
해상 실탄 사격은 바로
HID 대표 사격 대원 누굽니까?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오, 아, 육군 첩보부대 해군 첩
해군 첩보부대
이렇게 되면 9점을 쏘면 동점이고 10점이면 역전이죠.
9점을 쏘면 동점이에요. 역역전입니다. 10점 나오면 역점이에요. 역점. 10점?
10점? 10점?
네. 이제 다음 주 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팀과 대결하고 싶습니까?
이렇게 되면
기회가 있습니다. 배희정 대원.
예.
10점을 쏘면 동점이 되는 겁니다.
10점 동점 되는 거예요. 아, 이제 남아있는 팀은 두 팀. 지금 26점이 최고점이거든요.
예.
몇 점 정도 자신합니까?
일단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 그때 뭐 어디 대사가 멋있지 않아요?
와. 쏘리.
7점.
오, 7점.
아, 7점. 원래 턱걸이였는데 갑자기 너무 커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미군들이 실제 제식 총기라고는 본인들이 사용하는 총기는 다른 총이죠.
오.
아.
저기는 실전 사격을 많이 했던 친구들이다 보니까
빨리 적을 제압해야 되니까.
그렇죠.
2대2?
확실히 붙을 사람 붙자라는 느낌인데.
박문호 드디어 뭡니까? 와, 역시 홍범석 대원.
와서
박문호 대원님이 압도적으로 좀 유리한 경기긴 한데 이 홍범석 대원도 아까 뭐
예.
그니까.
형 말씀하신 대로 피지컬이 엄청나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야, 이러면 박찬기 못 도와주겠는데, 이 정도면.
아 이게 도와줄 여력이 안 되네, 2대1로.
예.
오!
어.
어? 아 왜?
저도 정승훈 대원에 있어서 크게 막 집중해서 보지 않았군요.
어.
오히려 위에서 누르고 있어.
진짜 고인호 대원 대박.
아, 진짜. 아, 뭐야.
맞다, 이랬지!
아, 편집 잘하시네. 전 처음 봤는데요.
예. 이게 시즌 1 때부터 봐줘가지고.
처음 봤죠? 미쳐버리겠다.
강시대.
아니면 UDU가 계속 우위를 점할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대하여 경례! 강철!